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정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간헐적 단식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 50대, 60대, 70대, 80대 시니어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담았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TV나 인터넷을 보면 간헐적 단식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죠. 주변 지인분들도 하나둘씩 시작하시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 나이에 해도 되는 건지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간헐적 단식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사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간단히 말하면 하루 중에 먹는 시간과 안 먹는 시간을 정해놓는 거예요. 뭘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에 집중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볼게요. 16대 8 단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하루 24시간 중에서 16시간은 굶고 8시간 동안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면 다음날 낮 11시까지는 아무것도 안 먹는 거죠. 그렇게 하면 딱 16시간이 됩니다. 물론 물이나 블랙커피, 차 같은 건 마셔도 괜찮아요. 또 5대2 단식도 있습니다. 이건 일주일에 5일은 평소대로 먹고 이틀만 칼로리를 확 줄이는 방법이에요. 단식하는 이틀은 보통 500에서 800칼로리 정도만 먹습니다. 월요일, 목요일처럼 연속되지 않게 하루씩 띄워서 하는 게 좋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말씀드릴게요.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해서 먹는 시간에 마음껏 폭식해도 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게 흔한 오해거든요. 결국 하루 총 칼로리가 줄어들어야 효과가 있는 거지, 굶었다가 한꺼번에 폭식하면 오히려 살이 찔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나이에 왜 간헐적 단식이 좋은지 과학적인 근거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체중 감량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겠죠? 먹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가 줄어드는 겁니다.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2023년에 실험 노인학이라는 권위 있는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65세부터 74세까지 과체중이 있는 분들 108명을 모아서 6주 동안 16대 8 단식을 해봤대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95% 이상이 끝까지 성공적으로 해냈고요. 체질량 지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의 경우 뱃살이 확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어요. 더 좋은 건 뭐냐면 체중은 줄었는데 골밀도는 그대로였다는 겁니다.
뼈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살을 뺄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연구에서는 과체중 비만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23개의 임상시험 결과를 종합 분석했는데요. 간헐적 단식을 한 그룹에서 허리둘레, 체지방, 공복혈당, 인슐린 수치가 모두 개선되었고 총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중성지방 수치까지 다 좋아졌대요. 두 번째로 놀라운 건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서 2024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평균 나이 63세인 분들 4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5대2 간헐적 단식을 하고 다른 그룹은 미국 농무부가 권장하는 건강식단을 따라 먹게 했습니다. 8주 후에 결과를 봤더니 둘 다 뇌 노화 속도가 느려지고 인지 기능이 좋아졌는데요. 특히 단식을 한 그룹은 기억력이나 판단력 같은 인지 기능 점수가 더 크게 향상됐습니다. 이 연구는 셀 메타볼리즘이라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술지에 실렸는데요. 노년층도 식단 조절만으로 뇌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최초의 인간 실험이었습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이 뭐냐면 우리 뇌세포가 포도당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게 치매 위험을 높이는 원인 중 하나예요. 단식을 통해 이 문제가 개선되니까 뇌 기능도 좋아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혈압이 내려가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줄어들며 심박수도 안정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아요. 또 만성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관절염이나 동맥경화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도 줄어들겠죠. 네 번째로 정말 흥미로운 건 항노화 효과입니다. 우리가 일정 시간 이상 굶으면 우리 몸에서 대사 전환이라는 게 일어나요. 평소에는 당을 에너지원으로 쓰다가 공복이 길어지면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죠. 이 과정에서 세포 차원에서 유익한 변화들이 생깁니다. 특히 자가포식이라는 기능이 활성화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세포가 스스로 청소하고 수리하는 겁니다. 오래된 단백질이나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세포가 젊어지는 거죠. 이 발견으로 2016년에 일본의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님이 노벨상을 받기도 했어요. 간헐적 단식은 일상에서 이 자가포식을 유도하는 생활습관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단식을 하면 장수 유전자라고 불리는 서튜인 계열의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이 유전자들이 DNA 복구, 항염증 작용, 세포대사 향상 등을 도와서 노화 관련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준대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당장이라도 시작하고 싶으시죠? 그런데 잠깐만요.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먼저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의사와 상담 없이 단식하시면 안 됩니다. 저혈당으로 쓰러질 수 있거든요. 물론 의료진의 지도 아래 조심스럽게 시행해서 인슐린을 끄는 사례도 있긴 합니다. 2018년에 BMJ Case Report에 실린 연구를 보면요. 40대부터 60대까지 당뇨병으로 10년 이상 인슐린 치료를 받던 남성 3분이 의사 지도하에 간헐적 단식을 했더니 전부 인슐린 주사를 끊을 수 있었대요. 하지만 이건 철저한 의료 감독 아래 이루어진 거니까요. 혼자서는 절대 시도하시면 안 됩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단식하면 혈압이 급변하거나 일어설 때 어지러울 수 있거든요. 최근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요. 60세 이상 성인이 하루 식사 시간을 8시간 미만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심혈관계 사망 위험이 91%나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물론 이건 관찰 연구라 추가 검증이 필요하긴 하지만 너무 극단적인 단식은 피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 외에도 저체중이거나 영양결핍이 있으신 분, 섭식장애 병력이 있으신 분, 특정 약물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약은 식후에 먹어야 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단식으로 식사 패턴이 바뀌면 약 복용 시간도 조정해야 하니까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그럼 이제 우리 나이에 맞는 안전한 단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12대 12 단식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밤새 12시간만 공복을 유지하는 거예요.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 7시에 식사하면 딱 12시간이죠. 사실 이건 야식만 안 먹으면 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익숙해지면 서서히 공복 시간을 늘려서 14대 10, 16대 8로 가시면 됩니다. 최근 미국 국립보건영양조사 자료를 분석한 2024년 연구를 보면요. 노년층의 경우 밤새 공복 시간이 약 11시간에서 11시간 반 정도일 때 사망 위험이 가장 낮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긴 단식보다는 적당한 게 좋다는 거죠. 만약 매일 단식이 부담스러우시면 5대2 단식도 좋은 선택입니다. 일주일에 이틀만 칼로리를 줄이고 나머지 닷새는 평소대로 먹는 거니까 부담이 적죠. 단식일은 월요일, 목요일 이런 식으로 연속되지 않게 배치하시고요. 절대로 피해야 할 건 하루 한 끼만 먹거나 72시간 이상 연속으로 굶는 것처럼 너무 극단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영양 결핍과 체력 저하가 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실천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반드시 의사와 상담부터 하세요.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중요합니다. 둘째, 천천히 시작하세요. 첫 달은 10시간 공복으로 시작했다가 몸이 적응되면 다음 달에 16대 8로 옮겨가세요.
처음 1주에서 2주는 배가 고프겠지만 2주에서 4주 지나면 몸이 익숙해집니다. 셋째, 수분을 충분히 드세요. 단식 중에도 물, 차, 블랙커피는 얼마든지 마실 수 있어요. 우리 나이에는 탈수에 취약하니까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드셔야 합니다. 넷째, 식사할 때는 영양 균형을 잘 맞추세요. 단식으로 식사 횟수가 줄어드니까 먹을 때 제대로 먹어야겠죠? 특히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근육량 유지가 중요하니까 매 끼니 살코기, 생선, 달걀, 두부 같은 걸 꼭 챙기시고요. 채소와 과일로 비타민, 미네랄도 보충하세요. 다섯째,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세요. 단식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빠져요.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3회에서 5회 정도 하시고요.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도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섯째, 생활 리듬을 규칙적으로 유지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단식하는 게 중요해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까지 마무리하시고요. 다음날 아침 식사는 일어나서 1시간에서 2시간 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일곱째, 공복 해제는 천천히 하세요. 오랫동안 굶었다가 갑자기 많이 먹으면 위장에 무리가 가요. 미지근한 물이나 차 한 잔으로 시작해서 단백질 쉐이크나 삶은 계란, 요거트 같은 가벼운 음식부터 드시고요. 15분에서 30분 간격을 두고 천천히 식사하세요. 여덟째, 폭식을 조심하세요. 굶었다고 해서 한꺼번에 몰아먹으면 안 됩니다. 식사를 미리 계획해두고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홉째, 유연하게 접근하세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5일만 단식하고 주말에는 가족과 편하게 식사하셔도 괜찮아요. 여행 중이거나 명절 기간에는 잠시 쉬었다가 이후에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큰 틀에서 꾸준히만 하면 돼요. 열 번째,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보세요. 단식 시작과 종료 시간을 알람으로 맞춰두면 깜빡하지 않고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도전하면 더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단식 중에 어지럽거나 심하게 피곤하거나 두근거리면 무리하지 말고 즉시 식사를 하세요. 건강해지려고 하는 건데 건강을 해치면 안 되잖아요. 체중, 혈압, 혈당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면서 몸 상태를 관찰하시고요. 이상이 있으면 방법을 조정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여기서 잠깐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폴란드에서 2020년에 60세 이상 과체중 여성 45명을 대상으로 6주간 16대 8 단식을 해봤는데요. 체중이 평균 2kg 가까이 줄었고 체지방이 확 빠졌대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근육량은 그대로였다는 겁니다. 지방만 쏙 빠진 거죠. 이 연구는 60대 이상 여성분들도 간헐적 단식을 충분히 실천할 수 있고 효과도 좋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또 2025년 네이처 메디신에 실린 최신 연구를 보면요. 8시간 시간 제한 식사가 지중해식 식단보다 체중 감량 효과가 더 우수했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물론 더 다양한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 고무적인 결과죠. 한 가지 더 흥미로운 건 2024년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실린 연구인데요. 간헐적 단식을 하는 사람들의 세포가 생물학적으로 더 젊어 보였다는 겁니다. 실제 나이보다 세포가 젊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항노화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모든 장점에도 불구하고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캐나다 심장학 저널 2024년 논문을 보면 노년층의 간헐적 단식 연구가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연구가 젊은 사람들이나 과체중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고, 우리 같은 노년층이나 심장질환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장기 연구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간헐적 단식이 만능은 아니라는 겁니다. 지중해식 식단이나 채식 위주 식단처럼 검증된 건강 식단들도 많거든요. 간헐적 단식은 여러 선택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자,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간헐적 단식은 우리 50대부터 80대까지 시니어들에게도 체중 감량, 뇌 건강 개선, 심혈관 건강 증진, 항노화 효과 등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최신 연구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고요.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특히 당뇨병, 심장질환, 저체중, 특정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해요. 시작하실 때는 12대 12 단식처럼 쉬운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시고 몸이 적응되면 점차 늘려가세요. 수분 섭취, 영양 균형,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모두 병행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본인 몸의 신호를 잘 듣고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건강해지려고 하는 건데 건강을 해치면 본말전도잖아요. 간헐적 단식은 마법이 아닙니다. 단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도구 중 하나예요. 균형 잡힌 식단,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본인 몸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함께할 때 비로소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건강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간헐적 단식이 그 방법 중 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다만 꼭 기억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고 천천히 시작하시고 본인 몸의 반응을 잘 관찰하시면서 진행하세요. 그러면 안전하게 건강 개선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